안녕하십니까. Neul Bada입니다. 오늘은 지적교양을 위한 철학 수업에서 진정한 긍정 의미가 공감되는 글을 리딩해 봅니다. 우리는 긍정적인 사고에 대해서 종종 이야기하곤 합니다. 삶을 대할 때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보다 긍정적인 사고를 하는 것이 삶을 영위하는 것에 더 도움이 된다고 니체 또한 긍정적인 사고를 피력했다. 하지만 그가 말하는 긍정은 우리가 생각하는 긍정적인 사고와는 사뭇 다르다. 니체에게 있어서 진정 궁극적인 긍정은 바로 부정 긍정이었다. 쉽게 말하여 부정의 감정을 긍정의 의식으로 전환하는 것이다. 긍정적인 사고를 전파하는 이들은 다음과 같이 말한다. 안 좋은 일이 내 삶을 스쳐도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교통사고를 당해 다리가 부러졌다면 그래도 목숨을 잃지 않은 것이 어디냐와 같은 말이다. 하지만 니체에게 있어서 그것은 진정한 긍정이 아니었다. 그저 이 순간 나에게 들이닥친 고난과 괴로움을 타파하기 위한 자기위안 정도에 불과했다고 생각했다. 지금 내가 처한 상황보다 더 최악의 상황을 상상하며 거기까지 도달하지 않은 것으로 스스로를 위안하는 자신이 겪은 고난을 삶의 경험치로 치환하여 체화하는 것이 아닌 그저 순간의 진통제 같은 긍정이라고 생각했다. 즉, 니체가 말하는 긍정이란 내가 겪는 삶의 모든 부정을 그 자체로 긍정하는 것이었다. 우리는 쳇바퀴 같은 삶을 산다. 삶이 하나의 방향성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간다고 생각하겠지만 늘 같은 인식의 반복 속에서 살고 있다. 행복했다가 불행하고 희망을 품었다가 이내 좌절한다. 열망이 가득 찼다가도 다시 무기력해진다. 그리고 그 끝내 다시 행복해진다. 인식의 쳇바퀴 속에서 우리는 좋은 일들과 나쁜 일들을 반복적으로 맞이한다. 이때 나에게 들이닥친 불행을 더 최악의 상황을 상상하며 위안하는 것이 아닌 이 불행마저도 내 삶의 일부라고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긍정인 것이다. 끝도 없이 반복되는 이것이 바로 삶이구나. 그렇다면 다시 한번 내가 겪은 불행, 앞으로도 겪을 불행으로부터 고개를 돌리지 않는 것. 얼마든지 고통스러운 일이 있더라도 그 고통조차 내 삶에 받아들이는 것.
설령 행복하지 않은 나의 부정마저 그대로 긍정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니체에게 있어서 최고의 긍정 공식이었다. 그에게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은 순간의 위로 같은 것이 아니었다. 매 순간 불행을 겪는다고 할지라도 한 발짝 나아가 그 부정을 견딜 수 있는 사람으로 점점 나아가는 것이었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들 뿐이다. 고통 순간 나를 천국으로 이끌 것은 순간의 위로가 아니라 한층 더 성장해진 나일 테니까. 떠오름. 오늘도 삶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에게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